오늘 되게 덥지 않아요? 오늘 몇 도예요, 오늘은? 사십 도? 네라고요?
체감 사십 도.
와, 진짜 덥구나 오늘. 이 더운 날에 이렇게 또 이 엑디즈 공연 보려고 또 다들 힘들게 줄도 서시고 맞죠? 아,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Xdinary Heroes Summer Special The 엑스케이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드입니다.
아니 근데 아, 이제 시작했는데 다들 왜 이렇게 그렇게 잘 노세요? 여기 계신 분들 다 놀 작정하고 오신 것 같은데 맞죠? 또 오늘이 이 Summer Special 콘서트의 마지막 날 아닙니까? 아쉽죠? 아쉬운 만큼 더 신나게 놀아주셔야 돼요. 알겠죠? 제가 일 일차, 이틀차에 오신 분들께 한 말이 있는데 이 Summer Special의 살짝 그 테마는 제가 정한 건데 이열치열, 더위는 더위로 이긴다. 지금 아까 사십 도라 했잖아요, 밖이. 근데 제 오늘 목표는 오늘 진짜 여기서 정말 뜨겁게 뛰어, 뛰어 놀아가지고 밖에 나갔을 때 너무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야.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근데 그걸 하려면 여러분들이 우리와 함께 잘 놀아주셔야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오늘 체력 충전 잘하고 오셨죠? 네. 좋습니다. 기대하고 있을게요.
어, 이번 콘서트가 summer special 콘서트인데 summer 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신가요, 여러분? 엑디즈도 있고.
정답.
음.
아,
정답이에요.
<laughs> 다 맞지만 여름하면 역시 페스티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우리와 빌런즈만의 페스티벌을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The 엑스케이프, 바로 엑디즈 단독 summer 페스티벌입니다. 이 긴 러닝타임 동안 오직 엑디즈만 무대에 서고요. 오직 빌런즈만 무대를 보게 됩니다.
어, 좀.